예, 오늘부터 우리들이 이 역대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역대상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의 인생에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사건, 그것이 바로 역대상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말씀은 다윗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그 말씀이 바로 역대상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역대상 말씀은 다윗이 인생을 마친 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깊은 깨달음을 갖게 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사는 데 있어서 갖가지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출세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부자 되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저 자식 출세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사업 성공을 위해서 거기에 일생을 걸고 살아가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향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일생의 삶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 뭐 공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하는 사람대로, 또 정치하는 사람은 정치하는 대로, 갖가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일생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놓쳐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대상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듯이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고 계시다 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일생을 사는데 갖가지 다 다른 그런 모습으로 갖가지 직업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이제 언젠가는 우리들이 다 임종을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아, 저 인생은 참 복된 인생으로 살아왔구나, 값진 인생을 살아왔구나, 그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열심히 살기는 살았는데 그렇게 뭐 그다지 큰 업적을 이야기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테레사 수녀님, 우리들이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작은 여인의 몸으로 그는 일생을 사는 동안에 저 인도의 캘거리라고 하는 그 빈민촌에 들어가서 이 여인이 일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고 또 하나님을 전하고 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그 테레사 수녀가 임종을 맞이할 즈음에 영국의 여왕 그 누굽니까? 다이애나 비, 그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테레사 수녀도 임종을 맞이할 그 즈음에, 그리고 영국의 그 여왕으로 황태자비 이 여왕으로 있었던 그 다이애나 비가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빈민촌에 들어가서 그렇게 고생하며 일생을 참 그렇게 우리가 볼 때 가난한 모습으로 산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한 여인의 모습의 마지막 임종과 또 이 세상에서는 가장 황제의 삶을 누리며 살았던 한 이 다이애나 비라고 하는 죽음을 생각할 때 과연 그 죽음 이후에 맞이할 삶이 어떤 사람이 삶이 가장 값진 인생을 살았을까? 우리는 계산해 보지 않아도 이 테레사 수녀의 삶이 정말 값어치 있는 그런 삶을 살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이 역대하 말씀은 이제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역대상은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하면, 역대하 말씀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하 말씀은 솔로몬은 어떤 삶을 살다 갔는가, 어떻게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갔는가 라고 하는 것을 아주 더 가까이서 보면서 우리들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이 솔로몬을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는 거지요. 솔로몬이 어떻게 살까? 하나님이 솔로몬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지켜보듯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가 이제부터 이 솔로몬을 지켜보면서 앞으로 이 솔로몬은 이렇게 좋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솔로몬은 이렇게 살았을까? 솔로몬은 그 모든 축복을 많이 받았는데 왜 솔로몬이 이렇게 살지? 라고 하는 것도 나올 것입니다. 또 정말 솔로몬은 참 잘했다, 이런 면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첫 마디가 뭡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부족한 것이 없도록 넘치도록 모든 것을 다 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이 그거 아닙니까? 우리 한번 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1절 시작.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자, 솔로몬의 인생은 부족한 것이 없는 인생으로 출발합니다. 그죠? 아주 창대한 인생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왕 위에 오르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창대해져 갔다. 자, 이렇게 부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을 다 받아서 그렇게 인생을 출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솔로몬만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모든 인생은 다 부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받고 시작한 사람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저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요. 부족한 것이 없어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삶에 하나님이 넘치도록 그 모든 것을 다 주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오늘 본문에 보면 견고하게 하시고 그리고 창대해져 갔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넘치도록 주셨는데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준 게 아니에요. 넘치도록 창대하게 모든 것을 다 주셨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은 아니죠. 솔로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신 것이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를 창대하게 하시지만 우리의 욕망을 다 채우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왜 불평하고 짜증내고 원망합니까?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내가 욕심 부리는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늘 부족한 것이지요. 늘 부족한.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셨는데 우리는 늘 불평이고 원망이고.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동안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난 동안에 그 백성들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그죠? 물도 목말라 죽은 사람 없어요. 그죠? <laughs> 물, 생수 먹지 못해서 죽은 사람 없어. 물론 목은 말랐지만 하나님이 목말라 죽었다라는 말씀은 없어요. 그 다음에 배고파 죽었다, 뭐 굶어서 죽었다, 영양실조로 죽었다, 그런 것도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먹을 것 주십니다. 마실 것도 주십니다. 그 다음에 뭐 신발이 없어서 다리가 아프다, 아니면 의복이 없어서 부끄럽게 살았다, 뭐 이런 말씀도 없어요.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족한 것이 없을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넘치도록 주셨어요. 자, 그런데 왜 불평합니까? 왜 원망합니까? 백성들이? 문제는 자기들의 욕심이 원하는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원하는 욕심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불평이고 원망인 거지요. 항상 모자라는 인생을 산다고 볼 수가 있는 거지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하나님은 넘치도록 주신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물론 불편할 수 있어요. 태양. 그러나 아무리 그 사막 가운데서 태양이 이글거리는 그런 사막을 걷는다 할지라도 그 태양이 태양에 타 죽었다, 그 사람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태양에 타 죽었다는 사람 없어요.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뱀에 물려 죽고 염병에 죽고 그런 거지요. 그래서 그렇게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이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고 불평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들의 자기가 원하는 욕심과 욕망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원망하고 늘 부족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넘치도록 하시고 계시는데 우리의 욕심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늘 가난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은 나에게 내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모든 것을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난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면 우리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솔로몬은 그의 삶에 부족한 것이 없이 넘치도록 주시고 그 받은 것을 가지고 이제 인생을 시작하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하나님 앞에 솔로몬의 삶은 어떻게 시작했는가? 한마디로 솔로몬은 자신을 희생으로 드리는 일생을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넘치도록 주신 것을 받고 솔로몬은 어떻게 인생을 출발했는가 하면, 어떻게 출발해요? 기브온 산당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기브온 산당으로 천부장과 백부장과 또 재판관들과 백성들을 다 함께 올라가서 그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1,000마리 희생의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1,000날 동안에 하나님 앞에 드린 것도 물론 의미가 있겠지만 문제는 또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린 것도 중요한 일이고 귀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문제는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렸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번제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을 번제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희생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면서 살았던 삶이 바로 그 일천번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솔로몬은 어떻게 인생을 출발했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온전하게 다 드리면서 인생을 출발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아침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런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 오늘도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고 오늘을 하나님 앞에 바쳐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출발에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인생을 출발하는 이 솔로몬의 인생 출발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솔로몬은 부족한 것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모든 백성들과 함께 자신을, 인생을 드리는 삶으로 출발한 솔로몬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런 이 솔로몬이 나중에는 이제 여러 가지 많은 후회를 낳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야, 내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런 인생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렇게 이런 삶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나? 헛된 삶을 살아왔구나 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지요. 그리고 나중에는 또 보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은혜와 축복을 주셨는데 솔로몬은 또 나중에 우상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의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 모든 것을 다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제 일생을 살아가고 있을까? 솔로몬을 지켜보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인생이 되도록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